안녕하세요, M변입니다. 한 주를 꼬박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이번 5, 6화에서는 드디어 진범이 잡히면서 사건이 해결됐는데요. 뭔가 5, 6화에서는 천변보다는 천탐의 면모가 더욱 빛이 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천탐에게도 위기의 순간은 있었습니다.
어제 자백했는데?
뭐? 천변한테 말도 안 하고?
제가 어머니 죽였다고.
아, 제발.
아직 못 들으셨구나. 잠깐
안 돼, 안 돼.
미쳤었나 봐요.
와, 갑자기 의견을 바꿨어요. 게다가 변호인에게 어떤 언질도 주지 않고 검사 앞에서 자백을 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저 천변의 상황에 놓였다면 진짜 막 식은땀이 엄청 났을 것 같아요. 모든 형사사건은 대응하는 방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죄 또는 무혐의를 주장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인정을 하면서 양형사유를 주장하는 것이죠. 모든 경우의 수에 따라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를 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건 중심에는 의뢰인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변호인들은 최대한 각 경우의 수마다 어떤 확률이라든지 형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선택은 오롯이 의뢰인의 몫으로 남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선택을 한다고 하더라도 변호사한테 얘기도 안 해주고 갑자기 이렇게 돌발 행동을 보인다? 실제로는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아무리 피의자가 구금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수사기관, 즉 경찰 또는 검찰 측에서 어떤 조사를 할 때는요, 오히려 변호인에게 먼저 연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피의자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충분히 보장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무런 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조사를 하는 것이 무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도 구금된 의뢰인 조사 동석을 갈 때는요, 충분히 어떤 증거자료나 주장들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간이 없다면 먼저 수사기관에 양해를 구하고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두게 되죠. 그리고 조사를 받기 전에 미리 교도소 접견을 가서 어떤 식으로 주장을 정리할 것인지, 어떤 식으로 조사에 대비해서 답변을 할 것인지를 서로 조율하고 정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1,000원짜리 변호사 리뷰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도 역시 어떤 숨겨진 메시지 또는 의미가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고요. 역시나 다음 화에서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봤자 누나가 범인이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어. 내가 그렸으니까 내 그림을! 내 그림을 아버지 이름으로 팔아먹은 게 화가 나서 그래서 죽인 거야.
민재야.
이제 그만해도 돼.
아버지를 위했던 김민재 씨 거짓말은 아버지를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김수현 씨를 또 그렇게 만들겠죠. 김민재 씨, 그만하시죠.
사람이 큰 일을 맞닥뜨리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비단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주변인들, 가족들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감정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고요. 역시나 어떤 사건의 본질을 바라보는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경찰과 검찰과 같은 수사기관은 자신들이 처음에 했던 선택이나 결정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의뢰인에게 더욱 압박을 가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당연히 의뢰인은 더욱더 흔들리게 될 거고 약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의뢰인과 가족들 그리고 주변인들을 꿋꿋하게 그리고 냉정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것이 형사사건에서는 바로 변호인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변호사들끼리 뭐 종종 하는 이야기인데 의뢰인이 하자는 대로 할 때가 제일 편하다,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깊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요. 무엇보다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을 때 책임에서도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게 드라마 제작 의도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요. 때로는 업무를 하면서 의뢰인과 갈등을 빚기도 하고 주변에서는 현실과 뭐 타협을 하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오로지 의뢰인을 위해서 가장 옳은 결정을 외롭게 해야 하는 변호사의 숙명을 이야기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너무 이 드라마에 좀 몰입을 한 건 아닌가 <laughs> 싶은데요. 좀 머리가 계속 기를수록 그 정의로운 천변에 많이 공감해가고 있습니다. 설마?
여보세요.
설마?
사회부로 다시 보내드리죠.
아, 진짜 돌 플러스 아이네. 아, 실제로는요, 너무나도 <laughs> 당연하지만 저렇게 체포된 피의자를 뭐 아무데나 데리고 다니면 안 됩니다. 기껏 열심히 잡아놨는데 괜히 풀어주는 빌미를 제공해선 안 되겠죠. 그런데 역시나 이 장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 천지훈 변호사는 검찰 시절부터 돌 플러스 <laughs> 아이의 면모를 보여주며 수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천지훈 검사 앞에 나타난 것은 또 다른 매력의 또 다른 성향의 이주영 변호사인데요. 바로 법무법인 백의 에이스 변호사입니다.
검찰이 압수수색 당시 관련 증거를 다수 확보하였던 바 검찰이 피의자의 신병을 확보하여 수사할 필요성이 없다고 사료됩니다. 또한 검찰의 수사 요청 시
표정 뭔데? 왜 이러는데?
검사 측. 추가적인 증거인멸 및 관계자 회유가 의심되는 상황이므로 반드시 구속 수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음악은 또 왜 이래?
표정 뭐야? 막 법정에서 저렇게 막 달달해도 되는 건가요? 저는 뭔가 저런 찌릿함을 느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어쨌든 앞으로 둘의 이야기가 어떻게 그려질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런 어떤 꽁냥꽁냥한 분위기에 묻혀서 그렇지 이 장면은 조금 옥의 티가 있는 장면입니다. 먼저 천지훈 검사가 피의자를 체포할 당시에는 분명히 긴급체포라는 용어를 사용했는데요. 지금 법정에 와서 구속적부심을 함에 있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혼동을 한 건지 아니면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엄연히 다른 체포의 요건이고요. 그리고 지금 천지훈 검사와 이주영 변호사가 열심히 서로 논쟁을 하고 있지만 둘이 하고 있는 이야기는 그저 교과서를 읽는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원칙적으로는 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나 구속적부심에서 주거부정, 도주우려, 증거인멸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범죄의 소명입니다. 따라서 냉철한 이미지의 이주영 변호사를 그릴 의도였다면 차라리 검사가 두 명이나 와서 압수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혐의를 잡을 수 있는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다. 이런 부분을 좀 부각해서 다투는 장면을 그렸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형사사건에서의 구속영장 실질심사, 구속적부심, 그리고 보석 청구까지 이런 모든 것에 대한 꿀팁은요, 이 영상에선 다 담을 수 없고 제 지난 영상 중 드라마 빅마우스 리뷰 영상 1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그 M변의 꿀팁이 모두 담겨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재판에서 진 쪽이 술 한 잔 사기로 할까요? 천지훈 검사님? 아, 근데 제가 술 내기 해가지고는 여태까지 져본 적이 없네.
이번에 한번 져보시면 되겠네요, 재판까지.
기대할게요.
왜 둘이 내기를 하는데 이렇게 달달하죠? 뭔가 좀 이제 가을이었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인데요. 실제로는 많은 분들도 이런 걸 물어보세요. 변호사님 이거 좀 검사님께 전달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판사님께 이런 것 좀 어필해 주시면 안 될까요? 물론 서면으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드라마 속 장면처럼 대면하는 일은 거의 없고요. 오히려 판사님, 검사님들께서 많이 피하시죠. 변호인과의 만남 자체가 좀 안 좋게 비춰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런 K-드라마식의 로맨스 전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 천지훈 검사와 이주영 변호사의 이야기도 점점 궁금해집니다. 5, 6화 리뷰는요, 어떤 법적인 쟁점보다는 장면 장면마다 현직 변호사인 제가 어떻게 느꼈고 어떤 의미를 부여했는지에 대해서 주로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이제 드라마도 거의 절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천지훈 변호사의 개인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건들이 등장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법적인 쟁점부터 나아가서 실제로 법조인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저럴 때 법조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영상 때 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